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또 정말 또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영적으로 무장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교우들 자녀들 가운데 수술을 앞두고 있는 자녀도 있고 또 검사 후에 결과를 기다리는 자녀도 있습니다. 하나님, 부모님의 간절한 기도와 또한 하나님 그들의 육신을 또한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잘 수술도 받고 또 검사도 좋은 결과가 나와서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식구들도 있습니다. 수술 후에 회복을 기다리는 권사님도 계십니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팔 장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오늘 아침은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끝절 삼십사 절까지 천천히 읽어가겠습니다. 시작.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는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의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 너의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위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드디어 아, 요단강가에 그, 어, 큰 제단을 쌓은 어, 일로 인해 가지고 어, 지금 요단강 서편에 있는 아홉 지파 반, 어, 그, 어, 지파 사람들과 요단강 동편에 있는 세 지파가 이제 전쟁을 벌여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놓여져 있게 되어지는데, 어, 신중한 자세를 가지고 먼저는 이 주어져 있는 상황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먼저는 자세히 좀 살피자. 그래서 아홉 지파 반, 아, 그 지파의 에, 그, 그 천부장들이, 지도자들이 그 요단강 동편 길르앗으로 가서 어, 세 지파에 있는 지도자들을 만나 이제 대화를 나누게 되어집니다. 먼저는 이 아홉 지파 반, 어, 지도자들이 어찌하여 거기다가 큰 제단을, 어, 쌓았냐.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짓이 아니야. 아, 그러면서 어제 나오는 말씀 가운데 브올의 죄악 그리고, 어, 아간의 범죄에 대한 것을 예를 들면서 이거는, 어, 하나님께로부터 큰 진노를 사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늘 이십일 절부터 주시는 말씀 가운데 르우벤과 갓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자에 있는 지도자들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거나 하든지 범죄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구원하지 말라고.
우리는 어, 그 제단을 쌓은 거는 거기서 뭐 우리들 나름대로 번제나 소제나 뭐 이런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어디까지나 모형입니다. 뒷부분에 나옵니다. 아, 그, 그 큰 제단을 쌓은 목적은 뭐냐 하면 후일에 아, 그 자손들끼리 갈등을 빚는 문제가 생기면서 요단강 서편에 있는 그런 자손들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너희들과 우리는 이렇게 갈라놓은 거기 때문에 너희들은 하나님의 분깃을 받을 자격도 없고 하나님을 경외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건 절대로 아니다. 이 큰 제단을 봐라. 아, 그 실로에 있는 번제단과 더불어 주어져 있는 그 제단과 이 제단이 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비슷한 모습이 아니냐 하는 거를 그 증거로 삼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가 너희 사이와 우리 후대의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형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모형으로. 이십팔 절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삼을 뿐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후대의 자손들도 하나라고 하는 거를 증거하는 증표로만 삼기 위해서 이 큰 제단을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뿐이지 여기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그러는 거는 절대로 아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워주신, 우리는 또 성막이 있지 않냐, 실로에. 우린 거기서 다 제사를 지내고 또 절기도 지키고 그러지. 우리가 여기서 무슨 또 특별히 우리끼리의 제사를 지낼 수 있겠냐. 그건 절대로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제서야 삼십 절에 보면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이제 좋게 여겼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아, 아 그러면 그렇지. 예. 어떻게 거기서 따로 자기네들끼리 어? 제사를 지내려고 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오해를 풀게 되는 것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다 듣고 이제 돌아와서 삼십삼 절에 보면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돌아와서 보고를 하니까 모든 백성들이 아주 즐거워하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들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않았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아, 오늘 어제 그 새달 예배도 드리면서 어, 우리 교회의 현실에 대한 얘기도 조금 언급하기도 했어요. 어, 근데 어제 주시는 말씀 가운데는 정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시는 새달 예배 메시지로 저는 그 이렇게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넘어갈까, 듣는 분들이 혹시나 또 어, 색안경 끼고 들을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있어서 그러긴 했지만은, 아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데 그래도 어, 전해야 되지 않겠나 해서 어제 말씀을 어, 용감하게 전한 겁니다. <laughs> 용감하게 전한 거예요. 자, 우리는 어, 공동체 안에서 얼마든지 갈등도 빚어낼 수 있고 인간인지라 또 오해도 살 수 있고 어, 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게 뭐 사람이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 오늘도 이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떡합니까? 잘 해결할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죠. 예? 오해를 샀을 때, 때로는 갈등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갖추지 못하면 이게 문제가 돼. 이게 성숙한 교회와 미숙한 교회의 차이가 되는 거예요. 성숙한 교회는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어도 잘 극복하는 거예요. 잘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미숙한 교회는 어떠냐? 난리가 나는 거죠. 예? 갈등을 빚고서요, 어? 패가 갈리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예? 뭐, 뭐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혼란스러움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가 생겼다. 오해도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그랬다. 어떻게 해야 성숙한 모습으로 해결해 갈 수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한 성숙함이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 하면요, 하나님 앞에서 동기가 순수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간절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오늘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말하고 행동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것인가? 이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성 속에서 분명해야 돼요. 공동체고 주님께서 피값하고 세우신 교회이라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교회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교회의 장래를 생각해야 되고 교회의 앞날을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죠. 그것이 먼저 가장 먼저 우선순위예요. 그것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서고 말씀의 사람으로 분명히 서고 늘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 정말 교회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장래에 우리 교회가 정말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좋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 그 마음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사사로운 것이 아니라 내 일신상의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또 갈등이 있으면요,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을 위하는 거니까. 근데 이 동기의 순수성이 없으면, 참 또 드릴 말씀은 많지만 이 동기의 순수성이 없으면 문제가 안 풀려요. 자, 그 부분을, 근데 오늘 여기 있는 이 갈등의 문제는 어떻게 하면 풀어지는 겁니까? 어떻게 하면 그 풀, 풀죠? 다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오해가 풀어지는 거예요. 갈등이 풀어지는 거예요. 정말 내가 오늘도 신앙생활하는 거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도 져야 돼야 되고 뿐만 아니라 너의 모든 소유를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오도 너 돼 있냐? 그렇지 않으면 소금이 될 수 없어 라고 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에 나는 오늘도 정직하게 반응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라는 그런 마음을 서로가 다 갖고 있으면서 문제 앞에 설 적에 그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아유, 강대상에서는 그런 것도 너무 그렇게 상세하게 자세하게 하지 마세요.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대하면서도 그냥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왜 이러한 갈등과 문제와 어려움이 발생했는가 할 때, 그거는 오늘 여기 있는 이 두, 두 나누어진 지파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지면 주어지는 그 결과가 너무 끔찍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함께 모여서 대화를 나눌 때 대화가 되고 대화가 풀어질 수가, 대화가 될 수가 있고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결과를 낳을 수가 있었다는 거죠. 더 결속력이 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과 같이 오늘 성산교회에 주어져 있는 그런 과제들도 이게 잘 풀어지려고 잘 극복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다 동기가 순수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열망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사사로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런 부분을 오늘 이 아침 시간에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기도 제목으로 삼고, 나는 정말 주님이 피값 주고 사신 교회를 사랑하고 있나? 나보다도 더 사랑하고 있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문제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과 바른 태도들이 우리 성산교회 모든 식구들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면과제를 잘 푸는 결과가 나타나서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겠습니다.